인사드려야지. 차렷 경례. 즐거우세요? 즐거우세요? 어우, 막 보니까는요, 우리 집 구석에 손님이 엄청 많네요. 기분은 좋아요. 근데 개털이에요. 물건이 안 팔려요. <laughs> 어쨌거나 뭐 어떻게 됐던 손님이 많으면 되지, 그쵸? 예, 그만한 것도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근데 목이 좀 깔끔하지가 못해가지고 죄송해요. 예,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두 개, 세 개 정도. 예, 목구멍이 아파가지고 어머 세상에 우리 집 구석에 엄청 막 꽃바구니도 많고. 앵콜이에요. 아유, 고맙습니다. 내 진짜 막 자꾸 이런 거 주면 애 버릇 나빠지는데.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자. 아이고, 네, 아이, 기양 나 내려갔을 때 주지. <laughs> 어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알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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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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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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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만지고 싶은 데 있으시면 한번 만지실래요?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안 맡겨도 돼요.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수중한 건 깊숙이 간직하라고. 네. 자, 그러면은 네, 가요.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찬찬히 가봐야지. <laughs> 자, 요번에는 이제 예, 메들리로 한번 갑시다. 오늘 엄청 멋이 막 울고불고 다니. 이쁘죠, 목도리. 네, 내 트레이드 마크가 핫핑크예요. 자, 이번에는 이제 한 번 더 이제 다 같이 좋아하시는 메들리로 한번 갈게요. 목은 쉬었지만은 제가 추억으로 가는 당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걸로 한번 할게요. 제가 아우 23일 날 내가 목구멍이 안 나와도 오늘 열심히 해보려고요. 어차피 주말에 손님이 많이 계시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보겠습니다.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찍으세요. 고맙습니다. 자, 추억으로 가는 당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할 때는 할 테니까요. 이쁘게 봐주시고 스트레스 많이 풀고 가세요. 자, 준비됐으면 뮤직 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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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는 그 사랑. 떠나야 할 나날 묻지 말아요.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 모든 것이 세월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마음 알게 될 거야. 너무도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득 당신. 헤이! 아자! 나는 알아요. 당신을 떠난 그날이 내게 온 것이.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는 그 사랑. 진정 그대 사랑이 필요한 것은 내가 아닌 또 다른 사랑. 모든 것이 눈물 속에 지워질 때면 그때 내 마음 알게 될 거야. 너무도 사랑한 당신, 영원히 못 잊을 당신, 추억으로 가득한 당신. 좋다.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랑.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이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정주고 마음 주고 사랑 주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이별의 아픔을 난 가져가다오. 얄미운 사람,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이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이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정주고 마음 주고 사랑 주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이별의 아픔을 난 가져가다오. 얄미운 사람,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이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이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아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뭘, 아, 사진요? 네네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서울에서 일부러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 체크하는 거 볼 거 뭐 있다고 일부러 오셔요. 고맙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 뒤에가 우리 식당이 길이 막혀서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조금만 당겨주시고 그 자리에 앉아주시면 우리 식당에서 다 같이 예, 드시면서 보실 수 있게 하려고 그래요. 그것도 저희 도와주는 거니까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아휴. 저기요, 죄송한데요. 이제 아까 엿 사시고 누룽지 사신 분들은 일어나시고 자리 좀 바꿔주세요.
웃자고 하는 소리예요. 누룽지 안 샀어요? 자랑이다 아버지, 자랑이요. 아주 커서 못 되려고 그런 것도 안 하고. 아버지 누룽지 하나에도 10,000원, 두 개에도 10,000원 몇 개 드릴까요? 10,000원어치 드려요. <laughs> 아유, 네. 아, 아버지가 여기서 노래하신다고요? 차라리 제 몸을 달라 그러세요. 그게 빨라요. 여기서 손님들 노래시키면요 우리 큰일 나요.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이제 제가 장구도 치고 북도 치고 할 건데, 혹시 저 뭐 유튜브 보고 일부러 오신 분들 혹시 계세요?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 없네? 네. 이쪽에 여기 자리 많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네. 아, 유튜브 보고 일부러 오셨어요. 아유, 뻥치지 마요. 우리 회원인 거 다 알아요. 티 나요. <laughs> 예. 아, 고맙습니다. 아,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기 유튜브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또 저희 혹시 텔레비에서 한 번이라도 저 보신 적 있으세요? 텔레비에서? 뭐 KBS나 MBC, 뭐 SBS 이런 데서 가끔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자랑하는 얘기는 아니고 저희가 이제 방송을 가끔 잘 나갑니다. 그래서 특히나 봄, 가을로 많이 나가요. 그래서 이제 봄이 지금 와가지고 저희가 18일 날, 19일 날 이틀 여기서 이제 또 EBS 예, 촬영을 합니다. 한국기행, 한국기행이라는 프로 저희가 촬영을 해서 또 방송을 나갈 거고요. 또 사랑의 가족도 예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작은 거인 예술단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여기 현수막에 써 있듯이 저희 노래 우리 한이 가수 방백 가수 윤정 내님바라기 듀엣곡 청춘 브라보 저희가 노래 세 곡을 냈습니다. 그래서 23일 날 저희가 쇼케이스 겸 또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다양하게 저희가 준비를 조그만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제가 특별히 이제 선물도 준비하려고 합니다. 예, 저희 우리 팬카페 회원 여러분들 중에서 가장 공연장 많이 와주신 분들, 가장 댓글 많이 써주신 분들, 가장 윤정이를 사랑하시는 분, 세 분을 뽑아서 제가 선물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궁금해 죽겠죠? 안 가르쳐줘 근데. 이쪽에도 분위기 괜찮아요? 우리 한이 품바가 너무 열심히 하고, 나 원래 우리 한이 한뒤로부터는 안 나올라 그래요. 저 등치 큰 게 앞에서 얼마나 휘졌는지 내가 나오면 애지간해서는 되지도 않는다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은 아유, 목구멍은 안 나오고, 예, 그래도 뭐를 한번 해볼까? 장구를 한번 쳐볼까? 북을 한번 쳐볼까? 장구 한번 칠까요? 예, 장구? 예, 그냥. 그러면은 장구를 한번 치면서, 예, 노래도 하면서, 요즘에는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거 엄청 좋아하시대요. 그냥 장구를 칠까요? 노래하면서 장구 칠까요? 뭔 사람이 얘기하면 대꾸를 하래, 대꾸를! 노래하면서요? 아유, 아, 빨리 하라고요. 사람 다 간다고? 나도 일부러 대가리 쓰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물갈이 좀 하려고. <laughs> 예, 그래. 지금 우리가요, 아침 10시부터서 이직거리를 하고 있어요. 쉬지도 못하고. 다른 행사장 가면은 저희가 그래도 저희도 사람인지라 너무 힘드니까 한 번씩 쉬었다 해요. 근데 여기는 뭐 너무 각설이 품바들이 엄청 많아갖고, 아니 우리도 아침 일찍 음악을 틀지만요, 내가 누구라고는 말도 못하는데 새벽부터 세상 10시부터 공연하는 사람 진짜 고맙습니다. 네네네, 감사해요. 예. 그래서 우리도 다 또 여기만 썰렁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하다 보니까 아주 죽겠어요. 응. 아유, 진짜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나면 절대 난 각설이 품바는 안 하려고요. 난 다음 생에 태어나면 나는 쫀득이 장사할 거예요. 쫀득이 장사. 쫀득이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네 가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이고. 별이 거요. 별이 거. <laughs> 아유, 언니 보고 오셨어요? 아, 광양에 오늘 손님 많았죠? 토요일이라. 없어요? 뭐 아직도 개털이에요? 아이고. 아, 그래요? 우리 언니가 동그라미, 우리 언니 아시죠? 네. 윤경품바. 우리 언니가 이제 18일, 네? 거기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랬구나. 없어요. 예, 자리가 잘못 잡아가지고, 그래서 17일 날 끝나고 18일 날 여기 와서 이제 공연할 거예요. 예, 저희가 이제 또 따로 공연을 한 뒤로부터 최초로 처음 같이 공연을 합니다. 원래 24일 날까지 같이 하기로 했는데 또 일정이 들어와가지고 18, 19, 20, 예, 요렇게 저희가 3일간만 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쉽게도 3일 정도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예, 구경 오시고요. 예, 예, 제가 장구 치면서 노래를 할 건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그래요. 예, 우리 여자 품바님들이 팔다리 기니까 대충 쳐도 이뻐 보여요. 근데 나보고 내가 웬만하면 장구 치면서 노래 안 하려고 그랬어요. 예, 요즘에 하네. 우리 팬분들이 이쁘다고 하라고 그래서 내가 그 희망을 갖고 하는데, 예, 아니 유튜브에 올라가잖아요. 그럼 꼭 사람을 비교를 한다? 어머, 누구는 모습이 이쁜데 뭐 잘 치네, 누구보다 뭐 어쩌네 저쩌네. 채 줘봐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벌는 게 이게 다요. 어쩌라고? 어? 어? 그리고 박자만 잘 맞으면 되죠. 그죠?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우리 언니랑 나랑 같이 공연한 영상이 있어요. 예? 근데 그 댓글 쓰신 분이 기대기가 엄청 얼마나 밝은지는 모르겠는데, 어머 세상에, 나보고 장구 못 쳐가지고 음악 노래가 안 들린다나? 어머, 그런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더라고. 아우, 나 그래갖고 상처받아가지고 장구 안 칠라 그랬는데, 솔직히 장구 우리 언니 잘 쳐요. 예, 모습이 이뻐. 째까는 것이 엉덩이 살랑살랑 흔들면서 기가 막히게 쳐. 그럼 나도 이 정도면 잘 치는 거지 뭐 어찌라고. 그죠? 사람은 너무 비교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모습이, 아, 이 사람은 이 색깔이 있고 이 사람은 이 색깔이 있고, 그런 반면에 우리 팬들이 괜히 있는 줄 알아요? 다 나 좋아하는 팬들이요. 작은 거, 응. 윤정이 팬들 손 한번 들어봐요. 계룡사님, 나 눈물 날라고요. 계룡사님 저분만 빼고 지금 이렇게 한 사람들 있죠. 한이 나오면 한이한테 미치는 사람들이요. 고마워요. 이 사람이 제일 먼저 그래요. 고마워요. 내가 아유, 밤마다 빈병 주워가지고 이렇게 날 갖다 주고 고마워요. <laughs> 자, 그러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하라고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이 세상 모든 우리 거라면, 이 세상 모든 사랑이라면 날아가고파 뛰어들고파 하지만 우리는 여고 졸업반. 누구도 몰라, 누구도 몰라 우리들의 슬픈 이야기. 되돌아보면 그리운 시간 생각해보면 아쉬운 시간 돌아가고파 사랑하고파 하나 잊지 못한 여고 졸업반.
아무도 몰라, 누구도 몰라, 우리들의 슬픈 이야기. 뒤돌아보면 아쉬운 시간, 생각해보면 아쉬운 시간, 돌아가고파 사랑하고파 잊지 못한 여고출마. 줄을 서거라. <laughs> 네, 순서대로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배우님들도 뭐 다 주시느라고 고마워요. 아, 기다릴까요? 네. <laughs> 네, 잠시 갔다 올게요. 네, 가요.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머, 뭐 오빠 또 뭐 돈이 있다고 또 아까도 줬는데 괜찮겠어요? 아유, 이 오빠가 그냥, 예? 그 윤정품바 팬이라고 아까부터 계속 그랬잖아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찍어요, 찍어. 아유, 아유. 그래도 같이 나눴어야지. 내가 항상 얘기했죠. 우리는요 절대요. 네, 가요. 어머, 그렇게 큰 돈을 주시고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는요 진짜 열심히 이렇게 모아가지고요. 진짜요. 예, 저희는 술을 못 먹어요. 저희 식구 단원들은. 예, 우리 여자들 술 안 먹고요. 예, 술 안 먹고 진짜 담배 안 피고 진짜 헛된 짓 안 해요. 열심히 이렇게 모아가지고, 예, 공연 끝나고 한 번씩 남자 사 먹는데 보태 쓰고 있어요. 아유, 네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근데 정작 한 번도 사 먹어보지는 못했어요. 아유, 저것들이 높게 눈을 뜨고, 아우, 자빠져 자지도 않고요. 우리를 지켜가지고 진짜 우리 신이랑 9월이랑 나랑요, 진짜 저것들 죽는 날이 우리 생일날이요, 진짜. 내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네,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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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 고맙습니다. 남자 사 먹는데 쓸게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진짜요, 여러분들 내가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은요, 절대 연하 만나지 마요. 연하 만나지 마요. 진짜 힘들어요. 사는데 고달퍼요.
우리 춘하님도 절대 연하는 만나지 마요. 네, 살아봐서 알죠. 우리 춘하님이 진짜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지금 저희 팀에 이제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공연 막 이 춤도 잘 추고요. 노래 막 파워풀해요. 우리보다 나이가 엄청 많은데요. 우리가 못 따라가요. 몸이 아주 축나요, 축나. 이따 야간에 우리가 또 저희 작은 거인이 어쩌다가 또 나이트, 저녁마다 나이트 시간이 있는데 좋댄다. 저녁마다 나이트 시간이 있는데 아주 그것 때문에 미치겠어요. 막. 예. 진짜 이분이요. 이거 이 끼가 있어갖고 이렇게 나와서 댕기지 돈 벌라고 나온 거 아니에요, 솔직히. 돈 엄청 많아요. 어떤 분들은 어머 열심히 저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취미 그게 아니라 이혼을 3번 해갖고 위자료 받은 게 엄청나요. 진짜. 예. 예. 아유, 자, 그러면은 아, 요즘에 돈 때문에 연락 오는 사람 많아요? <laughs> 아, 그 소리 듣고? 예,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한 번 더 하는데 이번에 우리 세 명이서 난타 한번 할까요? 예, 우리 세 명이서 난타 한번 하고 제가 노래 한번 하고 그리고 나서 저거 북 한번 칠게요. 제가 얼마 전에 자랑하는 것 같지만 제가 영화 촬영도 하고 왔어요. 예, 예, 저기 그 뭐냐 그 칸 영화제의 출품작, 해외 출품작 하는 영화를 제가 북치는 장면에 제가 출연을 했거든요. 네, 그거는 음악을 안 틀고 무음으로 제가 북을 치고 왔는데, 예, 제가 오늘은 음악 틀고 북 한번 칠게요. 북 한번 치는데 어때, 즐거우셔요? 네! 즐거우세요? 진짜 이렇게 10,000원씩 팁 주시는 분들 얼마나 꼭 이분들이 10,000원씩, 20,000원씩, 50,000원씩 이렇게 팁 주시는 분들이 돈이 많아서 주겠어요. 열심히 한다고 안타까워서 짠해서, 예, 이렇게 주고 그러시지. 제 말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솔직히 얘기해봐요. 나는 지금까지 엿도 안 먹고 누룽지도 안 먹었어요. 돈 갖고 나온 줄 알고. 저거 그 두 개로 된 거 있잖아요. 꽃길하고 비비가시. 그거 한번 하고 내가 북 한번 칠게요. 네? 아니요, 북 칠래요 그냥. 왜냐면 이거 누가 주라 그랬어요? 엄마가요? 엄마 어딨어요? 어머나 세상에나. 일리 올라와봐요. 혹시 성이 뭐, 이름이 뭐예요? 정재건?
정태건.
정태건? 내가 잠깐만, 내가 아무리 키는 찌깐해도 너보다 많아. 정태건 그럼 어떡해. 정태건이에요?
그냥 그렇다고 그래. 응. 너 혹시 내가 이뻐? 이모 이뻐? 아, 그래도 그냥 나간대. 응, 잘 가. <laughs> 어머나, 어머 세상에 귀엽네. 응. 그래도 나한테는 박서방이 있어서 안 되겠다. <laughs> 우리 박서방 어디 갔어? 벌써 자러 갔어? 아유 세상에. 그래, 그러면 비비각시하고, 예, 저기 그리고 너무 그렇게 막 팔로 그러면 손님들이 우리 보고 장사꾼이라 그런다니까. 아니 들어가지 말고 그냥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서 있어. 인사드리려고. <laughs> 아니 들어가지 말고 그냥 노래할 거니까 서 있어요, 서 있어. <laughs> 여기는 막 물건 뭐 얘기하면 안 돼. 그냥 서 있으면 알아서 팔아주시게 있어야지. 예. 자, 그러면 비비각시, 꽃길 뭐 요런 걸로 한번 꽃길 먼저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이뻐요? 혹시 그 저기 우리 저기 소희님은 저 팬이세요? 하니 팬이세요? 하니. 아, 저요? 아, 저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니. 아, 그라지, 그라지. <laughs> 우리 미니님은 <laughs> 지금 저 표정이 뭐래? 웃기고 있네. 하니 좋아하면서 단장님한테 그런다고. 그냥 다 티나, 티나, 티나. 예, 아무튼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요. 자, 지금부터 이제 예, 열심히 또 한번 가 보겠습니다. 차렷. 어? 벌써 팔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웬만하면 팬들한테 그렇게 팔지 마요. 지구석에 가면 누룽지가 널려갔어, 널려갔어. 그래서 미안하죠. 우리가 사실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이렇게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돈 주고 물건 팔아주잖아요. 저녁에 우리가 다 다시 계산해줘요. 얼마나 힘들지 말아요. 지금 무시라고 그러는 거 왜? 뭐가 문제야? 내가 해결해 줄게. 왜? 뭐 윤경이가 이쁘다고 윤정이가 이쁘다고 나 기대게 다 들었어. 응? 응? 살짝 꼬라지 날라 그랬어 나 진짜로. 우리 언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래 우리 언니가 눈구녕이 커서 이쁘긴 해. 근데 나는 자세하게 왜 그런 게 있어. 우리 언니는 딱 처음에 딱 순간 보면 아 이쁘게 생겼다. 나는 계속 뜯어보면 아 볼수록 이쁘다.
나는 네가 더 이쁘다. 그래서 너랑 결혼했다. 그럼 이렇게 해야지. 어예, 이제 안 두드려 맞는다.
10,000원 아니지.
고마워.
자,
그래.
저녁에 여자 사 먹어.
고마워.
우리는 이래요.